복부 비만의 오해와 진실. 안녕하세요, 메디제입니다. 살이 찌는 체질은 따로 있다? 아닙니다. 아니 땡 굴뚝에 절대 연기가 나지 않는 법. 여러분의 식습관 혹은 운동 습관에 크고 작은 문제가 있거나 생활 습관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수면이 부족하다거나 물 대신 탄산음료를 먹는다거나 초콜릿을 많이 먹는다거나 등등. 따라서 칼로리를 줄이고 식습관을 개선하고 운동을 시행할 경우 여러분은 복부 비만과 이별할 수 있습니다. 복부에 살을 빼기 위해서 사우나에 가서 땀과 노폐물을 빼야 한다? 아닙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사우나에 가기 어렵지만 아무튼 사우나에서 뱃살을 뺀다는 것은 수분이 빠져나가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지만 지방의 감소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너무 자주, 그러니까 주 3회 사우나를 하면 오히려 인체에 해롭고 신장 기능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배를 열심히 주물러서 지방을 분해해서 뱃살을 뺄래요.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축적된 내장지방이 주물름으로써 쉽게 분해되지 않고요. 움직임이 없는 상태로 열량을 소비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를 주물러서 살을 뺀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럼 난 이미 홀쭉이 됐을게. 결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등의 모든 영양소가 포함된 건강한 식단으로 본인의 양에 맞게 식사를 합시다. 살을 빼고 싶다면 말은 쉽지만 가장 어려운 일, 먹은 칼로리보다 더 많이 움직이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